보세요. 자, 중단 주고, 자, 쓰리 팁 주고 한번 밀어볼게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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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습니다. 요 정도 들어오죠? 그러면 위로 올라가잖아요. 이렇게. 볼까요? 네. 요 정도 돼야 되겠죠. 이렇게. 이 정도 뒤로 득점해 주셨습니다. 잘 보세요. 자, 이거하고 좀 헷갈리지 않게. 그러니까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으면 최소한 너무 깊이 넣지 말라는 의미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조금 높게 떠줘야 된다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낮게 들어올라가면 여기 자신이 없으면 좀 죽이는 거예요. 약간 타 끊어서, 타 끊어서 밀지 않고. 그러면 타 주면서 저까지는 힘이 남아 있으니까 스핀력이 생기니까 나가요. 이렇게 내까지 옵니다. 그러면 이제 천천히 내려옵니다. 죽여치기. 네, 천천히 톡 이런 식으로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스핀을 많이 먹여서 내려오면 내려오겠습니까? 안 내려와요. 이거는 네, 스핀 꺾여 나갑니다. 이렇게. 꺾여 나가지 이렇게. 그러니까 죽여야 됩니다. 죽일 때는 어떻게? 네, 힘 빼시고 가볍게 톡. 네, 스핀은 여기까지는 먹을 수 있도록 들어가야겠죠. 확실히 많이 주고 톡 죽여서 천천히 톡 가는 요렇게 치면 낮은 각까지 들어오기 쉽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